엠비티아이가 궁금해. 인티제가 엔프피에게 끌리는 다섯 가지 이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위해 티제월드에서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립니다.
인티제가 엔프피에게 호감을 느끼는 이유, 지금부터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
일. 인티제의 주기능 엔아이가 엔프피에게 높게 평가받는 순간. 인티제의 주기능 엔아이는 미래에 대한 심층적인 통찰과 장기적인 비전을 형성함. 인티제는 엔아이를 통해 상황의 본질을 꿰뚫고 이를 바탕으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함. 인티제의 엔아이는 엔프피의 주기능 엔이와는 다른 접근을 보인다. 엔프피는 주기능 엔이로 다양한 아이디어를 탐구하는 데 능숙하기 때문에 인티제의 깊이 있는 통찰력과 본질적인 비전을 추구하는 것을 높이 평가함. 엔프피는 진심으로 상대의 능력을 인정하고 솔직하게 표현하기 때문에 인티제가 끌릴 수 있음. 이. 인티제의 부기능 티이와 엔프피의 유의기능 티이의 조화. 인티제의 부기능 티이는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목표를 추구하는 기능. 인티제는 목표 달성을 위해 계획을 세우고 실질적인 성과를 내는 데 집중함. 엔프피는 유의기능 티이로 이 기능을 가볍고 즐겁게 사용함. 엔프피는 티이를 활용하면서 인티제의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접근을 긍정적으로 수용함. 인티제가 부기능 티이를 사용할 때 엔프피는 유의기능 티이가 자극되어 인티제의 티이를 즐겁게 칭찬할 수 있음. 엔프피의 이런 반응은 인티제에게 매우 긍정적인 피드백으로 다가옴. 인티제는 자신의 티이가 엔프피에게 재미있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에 호감을 느낄 수 있음. 삼. 인티제의 유의기능 에프아이와 엔프피의 부기능 에프아이의 연결. 인티제는 유의기능 에프아이로 내면의 감정과 가치를 중요하게 느낌. 인티제는 평소 감정적인 면을 자주 드러내지는 않지만 즐거운 상황에 에프아이가 활성화되며 자신의 감정에 매우 솔직하고 진정성 있게 반응함. 엔프피가 부기능 에프아이로 인티제의 가치를 진심으로 궁금해하고 솔직하게 표현하는 모습은 인티제의 유의기능 에프아이를 자극하고 이것은 진정성 있는 대화로 연결된다. 엔프피가 수단으로 사용하는 에프아이로 인티제의 유의기능 에프아이가 쉽게 자극되며 이는 인티제가 자신의 가치가 존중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는 요인이 된다. 사. 인티제의 대안기능 엔이와 엔프피의 주기능 엔이가 만드는 유연한 사고의 차이. 인티제는 대안기능 엔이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산적으로 탐구하는 것을 대안적으로 사용함. 대안기능은 핵심 비선호 기능으로 사용할수록 피곤함을 느낄 수 있음. 반면 엔프피는 주기능 엔이로 숨쉬듯이 매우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사고함. 엔프피는 주기능 엔이를 통해 끝없이 발산적으로 사고하고 창의적인 접근 방식을 보임. 엔프피가 어려움 없이 엔이를 사용하는 모습을 인티제가 높게 평가할 수 있다. 인티제는 엔프피가 자신보다 훨씬 유연하고 창의적으로 사고하는 모습에 매력을 느낄 수 있음. 엔이는 인티제와 엔프피가 상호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 오. 인티제의 공격기능 티아이와 엔프피의 결핍기능 티아이로 인한 유연성. 인티제는 공격기능 티아이로 논리적 결함을 감지하거나 자신의 논리가 공격받을 때 매우 불쾌하게 느낄 수 있음. 공격기능 티아이로 논리적 일관성을 중시하고 객관적으로 옳고 그른 것을 확인하고 잘못된 논리를 공격적으로 느낌. 반면 엔프피는 티아이 결핍으로 논리적 일관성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며 논리적 오류를 쉽게 받아들이고 빠르게 인정함. 엔프피가 논리적 오류에 대해 유연하게 대응하는 모습은 인티제에게 신선한 충격을 줄 수 있음.
엔프피는 부기능 에프아이, 결핍기능 티아이로 사고적 논리가 아닌 가치적 논리로 전달함. 그것은 인티제의 공격기능 티아이를 자극하지 않으면서 유의기능 에프아이를 충족시킴. 이는 인티제의 논리적 일관성에 대한 부담감을 덜어주는 요소가 된다. 인티제가 엔프피에게 자연스럽게 끌리는 이유는 기능의 상호작용에 의해 서로의 능력을 높게 평가하고 존중받는 느낌을 받기 때문이다. 사람은 입체적인 존재로 S, N, T, F 네 가지 심리 기능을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떤 기능을 선호하고 비선호하는지, 어떤 기능이 핵심적이고 비핵심적인지를 구분하여 티제월드와 함께 자신의 본질적인 성향을 찾아보세요.